안녕하세요. 뉴월드 멘토 캉캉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뉴월드 제출과 테스트를 위한 world console과 URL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World를 관리할 수 있는 world console을 만들어 볼게요. Zepeto Studio에 로그인한 후 오른쪽 상단에 콘텐츠 관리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내가 만든 아이템과 world를 관리할 수 있어요. 왼쪽 위 만들기를 눌러 world로 들어갑니다. World ID는 new world의 주소입니다. 구조가 특이한데 com.이 먼저 나와요. com.id.world 이름으로 작성합니다. World 이름과 설명을 작성해주세요. 나중에 수정 가능한 부분으로 편하게 작성합니다. 이용약관 준수 확인 후 만들기 클릭. 이렇게 new world를 관리할 수 있는 콘솔이 생겼어요. 필수로 1024 1024 사이즈의 썸네일과 1280 720 사이즈의 스크린샷 한 장 이상이 필요합니다. 카테고리에서는 world의 성격을 고를 수 있어요. 저는 photo spot용이라 캐주얼을 골랐습니다. 마케팅과 social URL은 관련 주소를 적어줍니다. 저는 따로 관련 URL은 없어서 유튜브만 넣었어요. 태그는 world의 성격을 나타내는 짧은 단어로 작성합니다. 해시태그는 빼고 단어만 넣고 엔터 치면 됩니다. World 상품은 world 내에서 판매하는 상품에 대한 정보입니다. 의상샵 아이템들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유니티에서 만든 world 패키지를 여기 업로드합니다. 라이선스 정보가 있다면 메모에 기입하고 없으면 없음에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유니티로 넘어와서 world 세팅을 해줄게요. Publish 옆에서 Open World Setting, World ID에 아까 만든 주소를 넣어줍니다. 버전은 초기엔 0.1이고 업그레이드 시 숫자를 높여줍니다. 오리엔테이션은 게임 방향으로 세로는 vertical, 가로는 horizontal로 선택합니다. 다 되었다면 X 버튼을 눌러 꺼줍니다. 다시 들어가도 아까 작성한 정보가 저장되어 있죠? 이번엔 파일 Build Setting에서 build 세팅합니다. 여기선 출시할 게임을 세팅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떤 씬을 출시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Add Open Scene을 누르면 현재 켜진 씬이 추가됩니다. 왼쪽 하단에 플레이어 세팅을 눌러서 플레이어 세팅을 해줍니다. Company Name에 아까 만든 주소를 넣습니다. com.nickname.world 이름 중 닉네임으로 설정한 부분입니다. Product Name에는 world 이름을 적습니다. 이 주소는 아래로 내리면 Bundle Identifier에서도 확인이 가능해요. 다 되었다면 X를 눌러서 꺼줍니다. 씬 옆에 별표가 있다면 저장을 해주세요. 중앙에 제페토 로고를 누르면 테스트가 가능합니다. 버튼을 누르면 world에 접속할 수 있는 QR코드가 생성됩니다. 그 전에 잠깐 테스트 전 불필요한 파일을 삭제합니다. 프로젝트 파일 안에 있는 소스들은 사용하지 않더라도 용량을 잡아먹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는 것들은 지워줍니다. 저번에 받은 skybox 용량이 상당히 큰데요. 마음에 드는 skybox를 제외한 나머지를 지우면 작업 속도가 상당히 빨라집니다. 사용하지 않는 씬도 지워주세요. 다시 저장 후에 테스트 버튼을 눌러봅니다. QR코드 등장. 테스트 전 핸드폰 와이파이를 컴퓨터 인터넷과 같은 망으로 접속해줍니다. 핸드폰 카메라 어플을 켜주세요. 브라우저 열기를 눌러주세요. 콘솔과 world 세팅이 잘 되었다면 이렇게 접속 완료됩니다.
또는 프로필 하단에서 스캔하기를 눌러주세요. 귀신같이 어두운 조명 해결은 모노님 강의를 추천드립니다. 테스트를 마쳤다면 world를 제출해봅시다. Publish를 누른 후 Yes를 누르면 processing이 시작됩니다. 사용한 asset의 용량에 따라 processing 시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Processing이 끝나면 업로드를 해주겠다는 안내가 나와요. 업로드를 누르면 아까 만든 world console에 자동 업로드 됩니다. 파일 등록 성공입니다. 원래는 링크를 복사하면 테스트가 가능한데 현재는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QR코드 테스트를 추천합니다. 테스터 가이드를 확인해서 나 말고 다른 사람도 테스터 등록이 가능합니다. 자동 업로드가 실패했다면 프로젝트 파일 위치를 찾아가 Build, Zepeto 스크립트에서 패키지 파일을 찾아주세요. 패키지 파일을 이렇게 끌어다 놓으면 업로드됩니다. 업로드 완료 후 오른쪽 상단에 심사 제출하기를 누르면 출시 준비가 완료됩니다. 콘솔에서는 world에 대한 다양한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번 강에서는 world console을 만들고 world 세팅 완료 후 제출까지 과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과정 중 하나라도 빠지면 테스트 오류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다소 어렵더라도 world 제출 시에 꼭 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그럼 이번 주도 화이팅 해볼까요?